반갑습니다. 공주시 노인종합복지관 서예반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예 강사 우공이일권입니다. 전 시간에 전서 소전의 가루액과 세류액 수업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가루액과 세류액을 어떻게 응용을 해서 글씨를 쓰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가루액과 세류액을 가지고 서령인사기, 소전이죠. 서령인사기 오창석 선생이 쓴 겁니다. 그 서령인사기 책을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가루액을 공부했는데, 가루액 기필 들어가서 놓고 넘겨서 수필 그대로 공중으로 수필을 걷었어요. 그래서 끊어주는 느낌이죠. 여기부로 들어주면은 원필이 되는데, 끊어주는 것이 끊어주게 써주는 것이 앞으로 글씨 쓸 때 중봉을 잡는다든지 그러는데 용이할 겁니다. 자, 세류액에서는 들어가서 놓고 내려주는데, 들어가서 역으로 놓고 밀어서 반중봉을 잡고 내려서 오면 반중봉에서 정중봉으로 돼요. 그래서 앞머리가 중요합니다. 들어가서 놓고 밀어서 당겨서 바로 잡고 쭉 내려서 수필을 걷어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반원을 그리는 거, 밀어서 밀어서 가운데 중자, 전 시간에 공부를 했었죠. 자, 오늘은 자, 그럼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서령인사 서자, 여기로 들어가서 넘겨서 놓고 슬쩍 밀어 들어서 와주고 다시 내려놓고 밀어서 슬쩍 잡아놓고 탄력으로 내려오면서 슬쩍 들어주는 거. 넘겨서 밀어서 소전에서는 쉬는 부분이 부분 부분 달라요. 근데 이제 대전처럼 절을 획에서 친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힘차게 뽑아내리는 것이 소전에서는 중요해요. 들어가서 밀어서 들어가서 놓고 다시 밀어서 붓을 세워주고 다시 밀어서 당겨서 그대로 들어주는 것. 들어줄 때 여기부로 살짝 밀어서 들어줄 수도 있고 내려와서 그대로 공중으로 끊어주는 그런 수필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전 시간에 공부했던 것처럼 가운데 중자, 입구자 쓰는 것처럼 써주면 되겠고요. 들어가서 놓고 내려와. 영자에서도 자, 삼수변 들어가서 앞머리 잡고 슬쩍 가늘어지는 듯 돌려 내려놓고 들어가서 놓고 내려주고 들어가서 놓고 내려주고 들어가서 앞머리 잡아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자, 앞머리 다시 잡고 반원을 그리는 듯 슬쩍 구부러지게 서로들 상세를 넣어주고 깊게 들어가서 주고 다시 위에서 했던 것처럼 밀어서 당겨서 놓고 점 찍어서 내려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삼수변에 휘어지는 물처럼 굽이쳐서 흐르는 것처럼 구부러지게 해주는 거, 요 선이 상당히 중요하고 중간 부분에서 살짝 가늘어지게, 근데 중간 부분에서 하단에 내려올수록 가늘어져서 빠져주는 것이 오히려 더 매력이 있습니다. 서령인사기에서는 정중앙 가운데 선을 가급적이면 좀 가늘게 했어요. 근데 서상경 출사표나 뭐 이쪽은 오히려 아래쪽이 3분의 1 지점이 가늘어졌다가 수필로 눌러놓고 일어나는 것이 그 미적인 맛이 나는데, 서령인사기에서는 거의 가운데 부분 아니면 세류액 이럴 경우에는 서재에서는 위에 부분, 이 꺾여서 내려올 때 이 목 부분이 좀 가늘어졌다가 무겁게 눌러놓는 그런 느낌의 글씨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가도획 세류액 공부한 걸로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주의 있게 봐주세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8자를 썼습니다. 자, 인자에서 중요한 것은 왼쪽 획을 끌어서 뽑아 올려주는 힘찬, 허리가 가늘어져야지 힘찬 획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공간 배치 지켜주시고 오른쪽 획에서는 찍어서 아까 서자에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길 때 정중봉을 잡아버리면 붓이 넘어집니다. 그래서 반중봉을 잡고 밀어서 박어 뽑아 줬을 때 획이 더 보기 좋은 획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사자에서는 정중앙에서 세로획을 잡아주고 양쪽 밑에 선이 넓어지는 것이 안정감이 있겠죠. 그래서 밀어주는 것. 기필과 수필은 같습니다. 예, 수필은 끊어지는 듯한 느낌을 넣어주는 것이 좋고, 간혹 끝을 기필에 들어가서 놓고 수필에서 밀어주고 밀어서 끝나는 그런 그 수필을 거두는 사람들이 있어요. 밀어서 들었을 때는 뒷머리가 다 굵어집니다. 그래서 끊어주는 획, 가서 간결하게 끊어주고 일어나는 획. 그렇지 않으면 살짝 들어서 수필로 걷어주는 것이 용이합니다. 그 뒷부분이 끊어진다라는 예를 들었는데, 예를 들면 뒷부분에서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를 아니면 일반 우리 채소나 이런 것들을 딱 잘라서 그늘에다가 한두 시간, 두세 시간 말린 것처럼 끝이 살짝 오므라지겠죠. 그래서 무를 딱 잘라서 한 두세 시간 말려서 끝을 보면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고 밖에는 이제 그 겉이 있기 때문에 안에보다 조금 좀 밖에 있는 느낌이 들어가요. 그래서 딱 무를 쳐서 잘라놓은 듯한 그 약간 말린 듯한 그런 흐름의 획을 만들어내면 더 아름다운 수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언변에서는 기자에서 인자에서 다 같듯이 중심축은 맞춰주고 공간 배치예요. 그리고 전서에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자, 곡선을 많이 타고 있어요. 그래서 영자에서도 슬쩍 곡선을 타요. 산자에서도 슬쩍 곡선을 타요. 그리고 사선을 많이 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글씨를 쓰면서 기필과 전서에서는 기필과 수필을 정확하게 하면 내부 공간의 여백을 적절하게 모아주고 벌려주고 하는 데서 글씨의 그 실력이 늘을 거예요. 이제 얼마만큼 좁혀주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넓혀놓으면은 재미가 없겠죠. 전서에서는 그 획과 획 사이 이 간격을 가급적이면 일정하게 좁혀서 써주는 것이 글씨가 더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내천자 같은 경우도 돌아가는 획이고 돌아가는 획이에요. 그리고 굽이치는 그런 느낌이죠. 이 청자 같은 경우도 이 달월변을 보면 서로들 배세를 하고 있어요. 근데 때로는 매산자처럼 향세를 하기도 해요. 근데 안에서는 또 배세를 하죠. 인자.
청자에서도 이 달월변이 배세를 하고 있다는 거, 향세는 서로들 쳐다보는 겁니다. 예, 쳐다보는 획과 등 돌린 획들이 적절하게 이어져서 글씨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이 소전에 담겨 있습니다. 소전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재미있어요. 그리고 단순하면서도 미적인 선질이 살아있는 글씨가 전서요 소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책에 이제 그 진도를 맞춰가면서 중요한 부분들을 체크해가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즐거운 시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